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 후서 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 9절부터 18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이며 목회 후배인 디모데에게 개인적인 영성과 그리고 신앙인으로서의 자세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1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9절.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10절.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 11절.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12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써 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에 증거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13절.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끝까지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14절. 너희가 대강 우리를 아는 것 같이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어려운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핍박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고 사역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자신이 아시아에서 복음 전할 때 당했던 핍박을 그리고 박해의 상황을 얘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사역자인 자신들에게 이와 같이 심한 고난과 심지어는 죽음에 이를 것 같은 그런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나게 하신 것은 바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자신의 간증과 같은 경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디모데가 견고한 믿음에 서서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해서 14절에 보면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길 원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피차에 돕고 피차에 협력하고 기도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날에, 즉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에 서로가 자랑이 되기를 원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간에 세워줌으로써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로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1장 15절부터 18절입니다. 15절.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16절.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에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보내줌으로 유대로 가기를 경영하노니. 17절. 이렇게 경영할 때 어찌 경홀히 하였으리요. 혹 경영하기를 육체를 좇아 경영하여 예 예하고 아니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었겠느냐. 18절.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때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선교 여행 여정에 있어서, 계획에 있어서 어떤 때는 쉽게 바뀜으로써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죠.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해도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면 바뀔 수밖에 없는 건 아닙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오해하는 이들에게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말합니다. 이렇게 계획할 때 우리가 어떻게 경솔히 하였겠느냐. 우리가 계획할 때 육체를 쫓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한 것이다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사람들에게 오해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전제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경험을 간증 삼아 디모데에게 말함으로써 사역자는 언제 어디서나 어려운 일, 박해와 핍박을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바로 그런 순간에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때로 그는 사람들에게 오해받았음을 설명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때로는 오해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 한번 말한 것에 대해서 그대로 실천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오해하거나 또는 거짓말을 말한다고 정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때로는 우리가 계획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인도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로 혹은 복음을 따르는 성도로 살아갈 때에 원치 않는 많은 고난과 고통이 따를 때, 핍박이 따를 때 그것은 하나님만 의뢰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믿고 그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